자코미누스의 마지막 마침표, 이게 숫자로 정리되면서 우리가 그렇게 작고 보잘것없는 삶을 산 게 아니라 굉장히 역동적이고 한편 풍요롭고 깊고 깊은 질곡의 시간도 건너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좀 특별한 그림책을 함께 읽어볼까 해요. 한 인생, 삶 전체를 조망하는 그런 그림책인데요. 제목은 자코미누스라는 그림책이에요. 이 표지를 보면 토끼가 한 마리 있죠? 이 토끼 이름이 자코미누스예요. 달과 철학을 사랑하는 토끼라고 하네요. 자, 어떤 내용일까 궁금하시죠? 토끼가 지금 뭔가 어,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는데 초록색 조끼를 입었어요. 제가 왜 초록색 조끼를 이야기하냐면 이 초록색 조끼가 삶이 진행되면서 좀 이 모습, 모양, 이 초록색 조끼 입은 이 자코미누스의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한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 놀랍게도 면지에 이런 장면이 있어요. 사실 자코미누스는 이 안에 어디 있는지 독자들이 책을 펼치자마자 오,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코, 자코미누스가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번호가 써 있죠? 요 밑에 자코미누스와 함께 삶을 같이 하는 이 그 시대에 처음 막 삶을 출발해서 어릴 적에 같이 지냈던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그려져 있어요. 어, 그러면 이 사람들 관계를 다 알아야 돼? 어, 복잡해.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같이 더불어서 살아가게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야기 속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이 여기에 많이 포함되어 있죠. 서른네 명이에요. 서른네 명, 자코미누스 포함해서 어떤 이야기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면은 자코미누스가 태어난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름을 지어줍니다. 여러분의 이름은 누가 지어줬나요? 그런데 자코미누스는 할머니가 이름을 지어줘요. 할머니가 이름을 지어줬다는 것은 우리에게 뭔가 시사하는 바가 있는데 이 부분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놀라운 일을 겪게 돼요. 자코미누스가 달나라에 가게 됩니다. 여기 그림 보세요.
뭔가 팔을 다, 발을 다쳐서 지금 붕대를 감고 있잖아요. 예, 계단에서 굴러 떨어진 거예요. 근데 작가는 뭐라고 말하느냐. 달나라에 첫 발을 디뎠는데 작은 추락사고가 생겼다. 달나라 여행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 난 그 현실에서 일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코미누스가 달나라 여행에서 추락한 그 사건은 우리 삶에서 뭘 말하는 걸까요? 그렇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러나 우리 삶에서 끝까지 내가 안고 가야 하는 그런 상실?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코미누스를 어떻게 찾느냐? 목발을 찾으면 돼요. 항상 이제 목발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자코미누스는 두스라는 여자친구를 이제 만나게 돼요. 그러면서 앞으로는 계속 두스와 함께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컷이 액자처럼 보여지는데 이렇게 시작돼요. 자코미누스는 날마다 조금씩 배웠어요. 근데 배운 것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뭐냐면 듣는 법, 느끼는 법, 보는 법, 앞장서서 이끄는 법, 코끝보다 더 먼 곳을 보는 법. 여러분, 거미가 거미줄을 치잖아요. 거미줄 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줄을 던져야 되니까 먼 곳을 봐야 되겠죠? 그리고 떠나는 법을 배웠다고 했는데 이 장면에서도 콩 꼬투리에 이제 콩 꼬투리가 벌어지면서 콩이 밖으로 나오는 걸 보여줍니다. 떠나는 법, 꼬투리, 꼬투리 속에서 잘 자란 콩들이 또 다른 세계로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에게 힘든 시간을 걷고 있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긍정적인 삶으로 이끌어질 수 있는 존재가 있나요? 네, 자코미누스는 할머니예요. 할머니가 이렇게 말해요. 너 이런 거 알고 있어? 그러면서 이야기하는데 사랑하는 것을 갖지 못한다면 지금 네가 가진 것을 사랑하면 된다. 다리를 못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가진 것을 사랑하면 된다. 우리 삶에서 나에게 이러한 어떤 삶의 지향성, 방향성을 갖게 해주는 그 누군가가 있는 삶, 괜찮겠죠. 그런데 자코미누스 이제 점점 나이가 먹게 됩니다. 여러분, 자코미누스의 표정 좀 보세요. 눈을 지그시 감고 있고 목발을 들고 있는데 마치 악기 연주하듯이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코미누스는 어, 악기 연주를 아주 잘하고 싶었어요. 예, 여러분 어떤 악기인지 궁금하시죠? 예, 자코미누스가 연주 잘하고 싶어하는 악기가 여기에 소개돼 있어요. 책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코미누스는 자기 삶 안에서, 가족 안에서, 지역 안에서도 살지만 나라나 전 세계나 어, 인류의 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가면서 자기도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일을 다 겪게 되는 거죠. 그 겪게 되는 일이 이 장면에서 보여줍니다. 전쟁에 참전하게 되는 거죠. 듀스가 여기 와서 보고 있네요. 네. 근데 여기에 배에 배 이름이 써 있어요. 이 배 이름도 이 그림책에서 자세히 읽어보면 관련이 있는 배 그림, 배 이름이에요. 자, 이 장면에서 작가는 이런 이야기로 시작해요. 자코미누스는 많은 이들과 함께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저 좋기만 한 누군가와. 이게 두스예요. 네. 그런데 조심해야 할 누군가도 만나면서 살죠. 그리고 최선을 줄 수 있었던, 확신을 줄 수 있었던 그런 사람, 또 그리고 너무나 고마운 누군가와도 함께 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을 화나게 한 누군가와도 사는 게 삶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합니다. 그리고 전쟁에 참전했는데 이제 그 힘든 시간조차도 자코미누스는 그래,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선, 자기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뒷모습이 굉장히 아련하면서도 뭔가 당당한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굉장히 슬프기도 합니다. 자코미누스는 어떤 생각을 지금 하고 있을까요? 자기의 삶을 항상 격려해주고 먼 곳을 보게 해주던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여기에 파란 꽃 보이죠? 이 파란 꽃을 잘 봐두세요. 이 할머니 장례식 날이에요. 근데 이 작가는 장례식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자코미누스의 삶이란 종종 심술궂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자코미누스의 손에 이 꽃이 들리게 됩니다. 이 꽃 어떤 꽃이었죠? 그렇죠. 할머니가 돌아가신 날 장례식, 장례 이 무덤에서 본 꽃이에요. 자, 점점 자코미누스는 눈이 퀭해 있죠? 아, 나이가 들어가면서 힘겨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자코미누스는 또 새로운 걸 떠올려요. 뭘 떠올리느냐? 많은 것을 기다렸다고 고백해요. 여러분은 뭘 기다리면서 사시나요?
자코미누스는 두스도 기다렸다고 해요. 그리고 두스가 그래 하고 대답해 주기도 기다렸고, 그리고 더 부유해지기도 기다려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네, 그리고 더 강건해진 삶, 좀 더 자신만의 날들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여기 가득, 화면 가득 자코미누스가 기다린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기다렸던 대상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자코미누스는 이제 아버지로서의 삶을 살게 돼요. 이 장면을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코미누스는 애를 셋을 낳게 됐어요. 근데 보세요. 가방 들어 맸죠? 애기 하나 안았죠? 걸리죠? 힘겨운 이러한 가장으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도 뭔가 자신을 추구하게 되는데 이러한 모습은 곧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죠. 자코미누스는 그냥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았으니까 어, 그냥 긍정적으로 그냥 살다가 삶을 마감할까요? 화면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코미누스는 자기 삶이 뭔가 뜯겨지고 풀리고 뭔가 잘 되지 않는 그런 걸 느끼게 돼요. 이 그림은 세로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보시, 보시면 옷이 다 이렇게 조끼가 풀려나가고 있잖아요. 자, 자코미누스는 가장으로서 힘든 삶을 살다가 이제 점점 노년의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데요. 아버지라는 사실, 가장으로서의 삶을 수용하게 됩니다. 여기 자코미누스의 모습이 보이죠? 멀리 떨어져 있는 두스의 모습도 보여요. 근데 제가 이 자코미누스의 삶 안에서 여러분에게 꼭 읽어드리고 싶은 문장이 있어요. 여러분, 아몬드 나무 들어보셨죠? 그 나무예요. 네. 자, 이 문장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자코미누스의 노년에 자기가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이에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을 때 아무도 미리 알 수 없는 그날이 왔어요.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날이 언제일까요? 그렇죠. 삶의 마침표를 찍는 날이에요. 자코미누스는 문득 생각했어요. 나는 세상의 주인공은 아니었지. 내 삶은 소박했어. 평범한 삶이었지만 용감하고 만족스러운 일생이었지. 자기 일을 잘 해낸 작고 좋은 삶이었어. 나의 소박한 삶이여. 나는 너를 많이 사랑했단다.
너는 나를 밀어뜨려 다리를 절개하고 힘든 시간을 주었지만 나는 너를 정말로 사랑했어. 여러분, 내 삶의 마침표를 찍을 때 작고 소중한 내 삶을 자기 스스로 이렇게 평가하는 그런 마침표 어떠신가요? 자코미누스는 자기의 늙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 궁금하시죠? 네, 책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장면에 특별한 어떤 장표 같은 게 나오는데요. 뭐가 나오냐면 자코미누스는 죽은 거예요. 손, 손에 그 할머니의 산소에서 장례식장, 그, 그 할머니 묘지가 있던 곳에서 피어있던 꽃을 들고 있죠. 할머니하고 계속 연결되고 싶었던 자코미누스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작가가 뜬금없이, 진짜 뜬금없이 뭘 보여주는데 이렇게 말해요. 한번 세어볼까? 가족 소풍 이백구십삼 번, 작고 힘든 일 한 번, 답을 얻은 질문 칠십삼 개, 애타게 기다렸던 사람이 삼백, 아, 서너 명이래요. 그리고 몇 개의 커다란 슬픔이 있었고, 제가 놀랐던 건 이거예요. 뭐가 가장 숫자가 많았을까요? 근심이에요. 근심. 근심은 삼억 천이백사십만 뭐 이렇게 나와요. 삼억 개가 넘는 거예요. 잠깐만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 삼십억. 뭐, 뭐였죠 이게? 근심이에요. 우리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근심 어린 삶을 살고 있나, 어, 들여다볼 수 있죠. 자코미누스의 마지막 마침표, 이게 숫자로 정리되면서 우리가 그렇게 작고 보잘것없는 삶을 산 게 아니라 굉장히 역동적이고 한편 풍요롭고 깊고 깊은 질곡의 시간도 건너면서 마지막을 향해 걸어왔던 자코미누스의 삶을, 어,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는 거죠. 네, 자, 자코미누스. 어, 이 작가는, 어, 프랑스 작가인데요. 레베카 도트르메르라는 작가예요. 유튜브에 보면 이 작가가 그림 그린 장면이 나와 있는데 한번 찾아보시고, 이 책은, 어, 혼자만 읽지 마시고 다른 분들하고 꼭 같이 읽으면서, 음, 즐거운 사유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자코미누스였습니다.